앞머리 너무 잘 어울려요. Thank you.
유나 앞머리 자르고 진짜 제 최애 됐어요.
난 언니가 원래부터 최애였어.
나도. <laughs> 난 너 연습생 때부터 최애였잖아. 그래서 내가 맨날 너한테 집착한 거야. 맨날 퇴근, 퇴근 같이 하자고 했는데 너 맨날 나 빼고 먼저 갔잖아.
거짓말. 거짓말. 거, 어, 와 이렇게 몰아가네. 제가 맨날 원래 채령 언니랑 같이 다녔었어요. 지하철도 같이 타고 버스도 같이 타고 그랬는데 갑자기 어느 내 말 막지 마.
잠깐! 들어오더니
왜냐면요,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할지 모르니까 이렇게 먼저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더니 갑자기 리아 언니가 들어왔어요. 리아 언니랑 막 한 번 울고 난 뒤부터 리아 언니만 찾아가지고 리아 언니 연습 끝났어, 빨리 가자 이러더니 싹 막 이렇게 가는 거야. 트렌치코트 딱 입고 막 이렇게.
잠깐! 뭐야, 진짜 믿지 믿는다고.
이제 채령 언니랑 저랑 같이 연습생 때는 지하철 타고 다니니까 같은 방향이면 항상 주말
나도 탔어, 지하철.
언니는 버스
내가 후반부에 이제 후반부에 버스로 갈아탔지만
우리
버스로 갈아탔지만
초반 때는 원래 유나랑 같이 지하철 탔거든요.
그래서 저는 또 막 어, 채령 언니가 버스를 탄다고? 나는 지하철 타고 가려고 했는데. 그래서
너 지하철도 분당선에서 다른 선으로 갈아탔잖아. 유나가 동갑 친구가 생기고 난 뒤로부터 이게 동갑 친구들이 여러 명이 생겼어요. 유나 이제 퇴근길이 재밌었나 봐요. 저보다는 확실히 또래 친구 여러 명이 재밌었겠죠. 그래서 유나가 이제 자연스럽게 나 오늘 분당선 안 타는데 이렇게 얘기한
내가 언제? 저는 이제 같이 연락하고 친해고 이랬던 사람들이 언니들보다는 주로 제 또래에서, 그래서 오히려 언니들이랑은 뭔가 컨택이 막 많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채령이랑 논 적이 있어.
언제?
저기 있어.
언제?
유나랑도 같이.
언제?
언제? 이 사람들 <laughs> 나만 기억하고.
아, 나 기억나.
언니, 발상의 전환이 필요해. 이유가 이유인즉 내가 그거지. 언니가 리아 언니랑 이제 조금 아니야, 그 후였어.
그 전이었어. 그 친구도 연습생 기간 들어온 거 생각해봐. 리아 언니보다 먼저 들어왔잖아.
누구? 네, 여기까지 하겠고요.